안녕하세요, 카빛나입니다. 오늘은 렉서스 LM500h, 네, 지금 신차가 들어왔는데요. 시트는 화이트 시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바닥 매트를 제작해 봤고요. 순정 카펫 매트가 장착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, 네, 이제 요거를 좀 색상을 조금 더 편리하고 또 시트 색상에 좀 맞는 색상을 하시려고 해서 저희 갖고 있는 레저가드가 아이보리로 해서 눈꽃송이에 테두리를 이렇게 해서 조금 통일감을 줬어요. 그래서 조금 장착했을 때 좀 더 환하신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순정은 이렇게 카펫 매트로 되어 있어요. 내부가 조금 좀 어둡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무래도 눈꽃송이 하니까 굉장히 밝게 느껴지고 이 패턴 자체가 시트 어느 시트든지 다 잘 어울려요. 발자국도 좀 잘 안 찍히고 그다음에 관리가 쉬워요. 그리고 약간 쿠션감이 있어서 발도 되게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. 청소는 그냥 청소기로 빨거나 아니면 요즘에 에어 같은 걸로 부으시고 그냥 물걸레로 닦으면 끝이에요.
어,
네, 다른 건 없어요. 그래서 내구성이 워낙 강한 바닥재로 나온 거예요. 차량용 바닥재로 나왔기 때문에 미끄럽지도 않고 청소 관리도 굉장히 쉬워요.
네, 됐습니다.